아라비아 반도 최남단에 위치한 예멘. 오랜 내전으로 황폐화된 이곳에서 지난 2월 충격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19살 소녀가 얼굴과 몸에 황산 테러를 당해 실려온 겁니다. 피부가 녹아내린 후 남은 끔찍한 흉터. 범인은 놀랍게도 전 남편이었습니다. 12 كنت اقول يا 결혼한 소녀는 극심한 학대에 시달렸고 그녀가 مربوطه من الطاقه ادخل المطبخ اطبخ انظف اغسل اصب يعني كنت عايشه عيشة مش زوجيه كنت عايشه عيشه عبده 이른 결혼은 소녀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조혼 문화를 가진 나라는 100여 개국에 달하며 약 6억 5천만 명이 만 18세 이전에 결혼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법으로 금지되어 있는 나라에서도 전통이라는 이유로 아마리의 조혼이 이루어지고 코로나19 팬데믹 이후에는 더 많은 소녀들이 조혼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서아프리카에 위치한 시에라리온 코로나19 팬데믹으로 경제 사정이 악화되면서 이곳 역시 조혼이 증가했습니다. 16살 소녀 카마라도 생계 때문에 이른 결혼을 했습니다. 식구가 많아 입에 풀칠하기에도 어려웠던 가족들. 소녀의 결혼 대가로 어린 동생들이 먹고 살수 있게 됐다고 합니다. 많은 빈곤 가정에서 조호는 가난을 벗어나는 방법 중 하나로 여겨집니다 they do not see it h a r m i n g the i r children for them it's probably like 하지만 소녀들은 그 대가로 미래를 저당 잡힙니다. 학교를 그만두고 14살에 결혼한 이 소녀에겐 공부도 꿈도 사치였습니다. <laughs>

Pues la mamá igual una madre pues inmadura, ¿verdad? Que no conocía lo que era un embarazo. En el bebé, como estas niñas tienen un déficit de micronutrientes, pueden hacer un bebé con problemas de anencefalia, que los bebés no sobreviven casi siempre. 소녀 세명중한명이열여살이전전에혼혼한다는팔팔녀들은 자신의 의지와는 달리 어린 나이에 감당하기 버거운 아픔을 겪기도 합니다. 가난과 전통을 이유로 조훈은 여전히 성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소녀들이 꿈과 미래를 빼앗기고 있습니다.